사료 앞에서 이렇게 눈 반짝이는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. 모든 반려동물이 행복한 그날까지 아이들 행복을 진심으로 고민하는 브랜드라서 더 믿음이 갔어요. 일단 냄새부터가 달라요. 소고기 생육이 30%나 들어가 있고 소 간이랑 채소까지 그대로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사료 올리자마자 바로 달려오더라고요. 까다로운 아이인데 이건 고민도 안 하고 먹어요. 기호성만 좋은 게 아니라 활력에 도움이 되는 L-카르니틴이랑 눈, 관절, 항산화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서 요즘처럼 환절기엔 더 마음이 놓이더라고요. 수분 함량도 36%라서 물 잘 안 마시는 아이들한테 특히 좋아요. 먹고 나서도 속 편해 보이는 느낌이에요. 잘 먹고 잘 움직이고 활력 있어 보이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. 아이 밥 하나 바꿨을 뿐인데 하루가 조금 더 건강해진 느낌이에요.